자, 오늘 할 게임 타코야끼 만드는 게임입니다. <laughs> 심지어 멀티까지 되는 갓게임. 이게 지금 패드로 하는 게 좋다 그래서 한번 연결을 해봤거든요. 음, 자, 과연 어떤 게임인지 해볼게요. 자, 여러분 타코야끼 구워드릴게요. 가보자고. Make it 타코야끼. 뭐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 패드가, 패드가 이상하게 되어 있네. 자, score attack battle ranking. 일단은 혼자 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요. 싱글. Score attack 해보죠. L로 moving, A로 cook, X는 박스. 아, 이거 일단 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일단 다 부어야죠, 이거를. L, 아, 야, 이거 패드로 하는 게 더 어려운데? <laughs> 어, 탄다, 탄다, 탄다. 와. 산지 직송 문어. 문어, 저희 집은 가짜 문어 쓰지 않아요. 야, 이거 타는데? 저희 집은 최고급 문어만 씁니다. 크게 크게 한 덩어리 넣어드리고 있어요. 어, 됐다. 어렵네, 이거. 잠깐만, 잠깐만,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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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탄다! 됐나? 됐다. 아! <laughs> 잠깐, 탔다, 탔다. <laughs> 아, 이거 손이 모자르네. 알바생 구해야겠네. 탔는데요? 여러분 괜찮죠? 이 정도 탄 거는 괜찮아요. 어, 죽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먹어도 괜찮아요. 이거는 좀 많이 구워진 정도죠. 탄 게 아니라 많이 구워진 정도? 약간 웰던, 웰던 느낌. 웰던 타코야키. 오메! 탄다. 야, 이거 왜, 이거 어떻게 꺼내? 아, 박스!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안 죽어요, 안 죽어. 맛있게 드세요. 돈은 주고 와야지. 야, 돈을 왜 안 주고 가냐. 저 오늘 한 푼도 못 벌었다고요? 아, 잠깐만, 이거. 아, 잠깐, 나 왼손이 너무 아파요. 이 패드 왜 이렇게 왼손이 아프냐? 아이고, 짬뽕님 어서오세요.
쿠마쿠마 타다이마.
아, 타다이마 어서오세요. 오까에리. 자, 타코야끼 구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열 개. 따봉. 됐다! 이러면 된 거야? 아니잖아. 더 구워야 되잖아. 너무 허여멀건하지 않아? 어? 오늘 장사 망했네. <laughs> 큰일 났네. 이래가지고 자영업 할 수 있겠어? 이거 타코야끼 트럭. 아, 큰일 났네. 한 개도 못 팔았어요. 잠깐만. 오늘 랭킹 좀 볼까? 뭐야? 로컬. 로컬 아무도 안 하는데? 드디어 합니다. 오천육백. 오천 원어치는 팔아야 되네요. 어, 근데 이거 야, 패드로 하니까 왜 이렇게 왼쪽 손목이 아프냐? <laughs> 잠깐만요. 어, 이게 진짜 무슨 현실 타코야끼 굽는 것도 아니고 왼쪽 손이 아프네. 다시 가보죠. Retry. 자, 오늘은 서울역 앞에서 타코야, 타코 굽수, 타코 굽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은 장사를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보통 몇 개에, 보통 여섯 개죠? 여섯 개에 얼마지? 타코야끼? 오천 원 하나요? 너무 비싼가? 삼천 원? 여섯 개에 삼천 원? 그럼 하나에 오백 원인가? 그것도 비싸다. 하나에 오백 원도. 됐어. 완벽. 아까보다 훨씬 빠르죠? 구워졌나? 슉슉. 치즈 불닭 타코야끼요? 어, 죄송한데 저희 집 그냥 한 종류예요. 그렇게 복잡한 거 시키지 마세요. <laughs> 단일 메뉴예요. 단일 메뉴.
대신 잘 구워드릴게요. 아, 너무 하얘. 더 구워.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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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된 거야? 이 정도 구우면? 아, 딱 좋네요. 더 구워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지금이야. 자, 드릴게요. X. 오, 쉣. 야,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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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좀 타도 돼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좀 탄 거 먹어도 돼. 안 죽어. 저는 탄 게 아니라 좀 그거라니까. 웰던. 웰던 타코야키. 메뉴요? 지금 미안해요. 지금 메뉴 개발 중에 있어요. <laughs> 근데 원래 장인은 그런 원래 한 가지로 승부 보거든요. 왜 이래 갑자기 음악이 마음 급해지게. <laughs> 참고로 저희 집 배달도 됩니다, 여러분. 별점 다섯 개 부탁드릴게요. 서비스로 한 두 개 정도 더 넣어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한테는. 여기서 이제 바로 담아버릴까? 아, 그러네. 바로 담아야 되네. 반짝이면 방금 퍼펙트 떴는데 이건 good이다. 백이십 분이요? 노쇼 하시는 거 아니죠? 예약금 거세요. <laughs> 노쇼, 노쇼 방지금 주세요. 방지금 백이십만 원 주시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 팬 서비스로 머리카락 한 톨. 혹시 아드님이 반장 되셨나요? 반장. 야, 오늘은 좀 장사가 됐다. 천 원 벌었다. 하이 스코어. 뒤졌어. 야, 이제 전국구로 간다. 백. 배틀 갈게요. 타코야끼 장인 대결 갑니다. 야, 뭐야. 진짜 사람이야? 컴퓨터지? 에이아이인가? 이제 또 에이아이가 타코야끼를 굽는 시대가 도래했군요. 아, 그래, 저렇게 해야 되는데 원래는. 저는 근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하나하나 굽고 문어 때리고. 선입금 십만 원이요? 아, 불안한데 괜찮을까? 기다려보세요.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이거 저희 배달 시스템 픽업밖에 안 돼요. 알고 계시죠? 배달비는 또 따로 청구됩니다.
뭐야? 야, 나 왜 배드야? 이게 왜 배드예요, 나? 왜? 어째서? 아, 어째서긴 안 익었으니까. <laughs> 아니, 야, 근데 상대 쟤네는 왜 이렇게 빨리 꺼내? 나보다 왜 더 화력이 좋은 거 아니야? 가스레인지가 다른 거 아님? 쟤네는 막 벌써 뽑아내는데? 제가 그래서 방금 그거 보고 급해가지고 뽑았더니 배드 떴어요. 안 익은 거 넣-, 줘버렸네. 괜찮아요. 안 죽어요. 원래 이런 반죽 그냥 마셔도 되는 거예요. 문어도 지금 이미 삶아왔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 야! 너무 잘하는데요, 상대가? 말이 안 되는데? 여러분, 호쿰이 타코야키 집에서 좀 사주세요. 너 사람이야? 아니지? 아, 밑에부터 익네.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에이아이는 퍼, 다, 다 퍼펙트 뜨고 나는 왜 good이야. <laughs> 그니까요. 맞아요. 밀가루라서 탈 안 나요. 아니에요. 저희 집으로 오세요. <laughs> 야, 너무 잘해. 개사기야. 이런 게 어딨어. 이거 잠깐만. 찐 사람이랑 해보자. 이거는 멀티 할 수 있어? 아, 이거는 내 컴퓨터에서 두 명이서 하는 건가? 어디 봐보자. 아, 그런가 보다. 이거는 뭐야? 랭킹. 아. 저희, 저희 구역에서 지금 제가 일, 일 등인 거 보이시죠? <laughs> 아, 진상, 진상 손님이시네. 아, 그 바쁘면 두 시간 걸릴 수도 있지. <laughs> 아, 리뷰 서비스 드릴게요. 별 다섯 개 주세요. 다시, 여기서 대회에서 이겨야지 그 명성을 좀 얻고서 나도 이제 장사 좀 해보자. 아니, 쟤네는 저렇게 빠른 게 말이 돼요? 이거 패드로 해도 이렇게 빨리 안 되는데? 뭐야? 오히려 키보드가 더 좋은 거 아닌가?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니, 나는 왜 이렇게 느려? 저기요, 저는 장인 정신으로 하나하나 굽기 때문에 느린 거예요. 저기 저렇게 대충대충 하는 집이랑은 다르답니다.
나이가 느리다뇨. 원래 그 아, 장인들이 하는 집은 더 나이 든 사람들이 하는 거야. 그 내, 그만큼 내공이 쌓였다는 거죠. 이렇게 얼마나 맛있게 노릇노릇 굽고 있습니까? 퍼펙트 보이, 보이시죠? 아, 쉣! 반짝반짝 타코야키. 여기 집 시간도 오래도 걸리고 제대로 안 익은 상태로 <laughs> 보내주더라고요. <laughs> 아, 뭘 모르시네. 타코야키 안 먹어보셨구나. 약간 밀가루 맛이 나는 게 정상입니다. 안 익은 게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요. 저희 집은 약간 일본 현지에서 배워온 오십 년 된 장인이 일하고 있는 집입니다. 됐다. 가츠오부시 많이 올려드릴게요. 근데 아까보다 더 못 팔았어. 아, <laughs> 이거 너무 어려운데? <laughs> 저기요. 불편해 보인다뇨. 야, 이거 잠깐 기다려봐. 이거 키보드로 해볼게. 이거 빼면 알아서 키보드로 되나? 패드가 더 힘든 것 같은데요. 제대로 간다. 진심 모드 갈게요. Z, V. 야, 이거네. 키보드가 더 좋잖아. 아, 근데 이거 키보드도 더 느린데? 이거 붙는 속도가 느린데요? 괜찮아요. 그럼요. 그, 저기 다른 집에서 정찰 오셨어요? 거기? 악플 다는 게 좀 다른 집에서 정찰 오신 것 같은데? 어디서 보냈어요? 마크, 존, 저 누구야? 레, 어, 뭐야 이거? 아, 뭐예요? 언제 뒤집어? 지금 뒤집는 건가? 와, 이번엔 진짜 잘 구워졌다. 진짜로, 진짜. 봐봐. 역시 키보드로 해야 돼요, 게임은. 언제 뒤집죠? 아직이에요? 어, 밑에서부터. 간다! 보이시죠? <laughs> 이거거든!
야, 근데 쟤네는 어떻게 저렇게 빨리 하냐? 키보드로 해도 이렇게 느린데? 아니요, 무려 스팀에서 팔고 있는 게임입니다. 타코야키 굽는 게임. 저 오사카에서 배워왔어요, 타코야키. 오사카 출신 셰프가 만드는 타코야키. 야, 천 원은 팔아야 되지 않냐? 아까 천 원, 처음에 천 원 아니었어요? 왜 처음보다 못하지? <laughs> 어, 근데 왜 이게 아, 브이. 아씨. 다시 할게요. 이거 처음보다 못했네. 어떻게 된 게 처음이 제일 잘했다. 천 점 넘는 거를 한번 목표로 해볼게요. 제트브이. 아니, 저거의 개사기라니까? 봐봐, 이거 붙는 속도가 달라요. 저쪽 에이아이랑. 개사기 게임이네, 이거. 근데 타코야키 진짜 일본에서 먹는 거는 알맹이 되게 커서 맛있거든요. 일본 놀러 가시면 꼭 먹어보세요. 걔네는 해산물이 좀 이제 잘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진짜 햄버거집에서 새우버거만 먹어도 새우가 진짜 살아있거든요, 햄버거에. 이런 건 좀 덜 구워진 것 같은데. 이게 골고루 익히는 게 중요해요, 타코야키는. 덜 익은 거는 복불복이에요. 알아서 골라 드세요. 어, 벌써 육백사십 점. 타코 만 원어치 같은 이천 원이요? 음, 두 개만 드릴게요. 만 원 같은 느낌으로다가. 알겠습니다. 가츠오부시를 듬뿍 주자고. 가츠오부시로 위에 하면은 그게 여섯 개인지 두 개인지 잘 모르거든요. <laughs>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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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이게 밑에가, 화력이 밑에가 더 센가 봐. 밑에부터 되잖아? 반짝인 게. 아! 천팔백 점! 천 점 넘었어. 아, 이게 확실히 퍼펙트가 점수가 높구나. 삼 등 할 수 있을까? 이게 불이 밑으로 갈수록 더 센가 봐요. 한번 삼 등 노려볼게요. 백종원 선생님 모셔와야겠는데. 리뷰 남기시면 제로콜라 하나 이백 밀리리터짜리 하나 드릴게요. 그것도 되게 조그만 거. 한 모금. <laughs> 이거를 위에 일단 이렇게 돌려놓고, 이거 근데 혹시 실제로 해보신 분 있나요? 이렇게 타코야키 굽는 거? 이거 요새 가정용 타코야키도 있잖아. 타겠다, 씨. 아까보다 너무 못 팔았네. 약간 멀티가 안 되는 사장님이야, 나 지금. <laughs> 뒤집어! 저 친구도 약간 일본 사람인가, 진짜 찐으로? <laughs> 이게 찐 일본인들. 오케이. 졌지만 사 등입니다, 여러분. 사 등이 졌다고는 볼 수 없어요. 물론 네 명 중에 <laughs> 사 등이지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타코야키 한번 구워봤습니다. 맛있게 드셨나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때 더 구워드릴게요. 재밌었습니다. <laughs> 음.